SPOTV 풋볼 울버햄튼 대 맨시티, SPOTV 나우.
달라졌다기보다는 이제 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뭐 내부에서 뭐 시끄럽든 이제 외부에서 시끄럽든 결국에는 이제 분위기는 선수들이 만드는 거라고 생각해서 이제 모든 선수들이 다 그런 거에 신경을 쓰고 또 훈련할 때도 그렇고 생활할 때도 그렇고 좀 좋은 분위기로 갈 수 있게 좀 많이 노력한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좋은 분위기로 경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이렇게 또 했던 건 있었는지.
팀에서 우선 선수들 안 다치는 게 첫 번째고 또 오늘 뛰었던 경기 뭐 실점은 했지만 또 좋은 경기력으로 했다고 생각해서 이 느낌을 잘 살려서 이제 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이번 시즌 개막하고 계속 선발 출장하고 있잖아요. 뮌헨에서 좀 힘들진 않으신가요?
뭐 힘들죠. 예, 매 시즌 힘들고 뭐 저 말고도 이제 다 경기 뛰는 선수들도 다 힘들기 때문에 그런 거에 뭐 불평불만 하지 않고 안 다치고 몸 관리 잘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는 진짜 말 그대로 근데 임시주장이어서 이제 선수들도 좀 많이 도와주고 이제 형들도 그렇고 이제 친구들도 그렇고 많이 도와줘서 저는 생각보다 좀 쉽게 했던 것 같아요. 진짜 말 그대로 임시니까 다 같이 이제 팀을 이끌어 가려고 했기 때문에 생각보다 뭐 어린 선수들도 많고 이제 새롭게 뛰는 선수들도 많고 뭐 그런 영향이 조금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주장으로서 이제 조금 더 부드럽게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뭐 결과로만 봤을 때도 너무 좋은 경기력이었고 또 용인이랑 이제
안 했대요.
선발로 안 뛴 지는 정말 오래됐는데 이제 뛰어본 이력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뭐 생각보다 뭐 어려운 건 없었고 또 어떤 선수들이랑 뛰든 좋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 다 뛰기 때문에 크게 뭐 어떤 선수랑 뛰든 불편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.